희망 고문 가격 이런 거 말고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이런 거 말고 깎아달라고 하지 말고 깎아주는 곳을 찾아라. 죄송한데 몰라서 그러는데 차파구리가 뭔가요? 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오늘은 오월 BMW 최저가 시간입니다. 왔습니다. 드디어 우리 형님들이 음, 형님들이 사고를 친 거예요. 이거는 예, 우리 이만 육천 명의 카푸어분들 유튜브 채널 차파구리. 어이, 기자님 글 잘 쓰시네. <laughs> 수입차 유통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아, 좋아요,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우리는 진실은 승리한다. 예, 허위 과장 없이도 정말로 실구매자들이 모이면 이렇게 제대로 된, 음, 제대로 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거. 예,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예, 어금니꽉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 하루아침에 <laughs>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예전에 초창기 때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셨던 분들은 아실 거야. 나 많이, 예, 힘들었다는 거. 나 많이 힘들었던 거 알잖아. 처음에 어떻게 시작됐느냐. 예, 보시면 깜짝 놀랄 거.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은 상상도 못 하실 겁니다. 상상도 못 하실 거야. 이렇게 시작했어. <laughs> 지금은 로고도 봐. 이게 삼 년 전이고 이게 이 년 전 <laughs> 뭐 뽐뿌에 올라온 건데 나도 이거 보고 진짜 많이 웃었거든요. 예, 확실히 무서워. 요즘은 다 아시는 거죠. 예, 다 아시는 겁니다. 축하드려요. 투어링 하나 보고 있는데 영업사원 좀 부탁해도 될까요? 우리 지렁이 주스님이 예, 투어링은 차파구리가 가장 저렴했습니다. 여기 더 웃겨. 근데 죄송한데 몰라서 그러는데 차파구리가 뭔가요? 예, 차 유튜버입니다. 이때만 해도 진짜 저는 예, 직장인이었죠. 일반 직장인. 직장인이자 예, 유튜버입니다. 직장인이었습니다. 직장인이 예, 시작을 했죠. 제가 이제 차를 사면서 알아보면서 이런 거를 전달해 드리면서 시작된 게 삼 년 전, 음, 이 년 전, 그리고 예, 이렇게 됐습니다. 크, 수입차 유통 플랫폼. 아, 멋있지 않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예, 형님들 덕분에 정확한 정보, 예, 허위 과장 없이 거짓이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돈이 오고 가는 거고, 이게 제가 말씀드리지만 몇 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 이상짜리, 뭐 일억짜리 차를 사는 거고, 할인 조건도 뭐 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정확한 정보, 어, 이런 거 가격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예, 정확하게 진실되게 저는 끝까지 어금니 꽉, 예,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소비자들이 모여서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카푸어 소비자연대 차파구리 가겠습니다. 이렇게 뉴스 기사를 보면 차 사기 좋은 오월 벤츠 BMW 국산차 할인 경쟁 뜨겁다. 뭐 보니까 벤츠 할인이 컸잖아. 이번엔 좀 커졌죠. 예, 벤츠 할인이 커서 비엠더블유도 뭐 할인한다 그러는데 할인하는 차종이 뭐 뉴스 기사 보니까 뭐 엑스엠 우리랑 관련 없는 차들이잖아. 우리가 뭐 이백이십 아이 막 이런 거 의미 없는 차들이고 비엠더블유는. 그리고 국산차 뭐 제네시스 우리랑 관련 없잖아. 제네시스는. 어쨌든 이런 기사들이 있는데 기사랑 현실하고 너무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 뭐 기사만 보고 이거 뭐 정확하지가 않아. 실구매자들의 상황을 잘 보셔야 되고 실제로, 음, 실제로 거래가 되는 조건을 보셔야 된다. 제 채널의 모토는 뭡니까?
깎아달라고 하지 말고 깎아주는 곳을 찾아라. 예, 깎아주는 곳이 있다니까요. 예, 깎아달라고 할 필요 없어. 깎아주는 곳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예. 무슨 뭐 둘둘공아이에 엑스엠이 뭐 할인이 높아가지고 뭐 할인, 그거 우리랑 관련 없는 차들, 우리가 원하는 차가 할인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실구매가가 중요한 거예요. 뭐 희망 고문 가격 이런 거 말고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이런 거 말고. 예. 우리가 모여있는 이유는 이만 육천 명이 우리는 이제 진실된 진짜 찐 정보들, 찐 할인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리스렌트 아닌데도 찐 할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우리가 만들어서 플랫폼이 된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월에 일단은 비엠더블유의 공통 조건입니다. 전차종 엔진오일 평생 무상 제공. 요거 잘 없던 거. 어, 벤츠는 많이 했던 거. 근데 비엠더블유는 거의 없던 거. 근데 생겼어. 예, 엔진오일 뭐 일 년 반에 한 번씩 간다고 해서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내가 칠 년을 탈다 그러면 돈 백만 원 정도 아끼는 거니까 어쨌든 돈 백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된다. 근데 M은 제외입니다. 엠투, 엠쓰리. 전기차? 예, 전기차 오일 안 들어가. <laughs> 전기차 당연히 제외고. 어쨌든 요거를 감안하고 보시면 돼요. 전차종 엔-, 평생 엔진오일이면 돈 백만 원 정도 내가 세이브할 수 있다. 요거를 감안하고 조건을 보시면 돼요. 자, 갑니다. 음, 첫 번째. 일이공아이엠 일 시리즈입니다. 일 시리즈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일 시리즈 작년에 한 천이백만 원 할인까지 갔었기 때문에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제가 천만 원 넘어갈 때 들어가라고 했어요. 천만 원 넘어갈 때. 예, 오천백사십만 원에서 구백만 원 할인해서 사천이백사십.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아직은 좀. 왜? 재고가 있으니까. <laughs> 아직은 좀 재고가 있으니까 이건 어금니 꽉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삼이공아 엠피케이 이것도 작년에 막 천이백만 원 할인했었는데 <gasps> 천이백은 내가 안 온다고 했어. 근데 이번 달 보니까 팔백만 원 할인. 오천삼백칠십만 원. 음, 조금 아직 이거는 지금 삼 시리즈는 작년 폭풍 할인 이후로 재고가 많이 쌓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뭐 재고가 많이 쌓여 있는 상태는 아니고, 그래서 어, 천까지는 솔직히 좀 욕심일 것 같고 한 구백, 예, 구백 정도 가면 사셔도 된다는 거. 왜냐면 작년 천이백 그거는 특별한 할인이었고, 삼 시리즈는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수년째 말하고 있는데 물량이 막 오 시리즈처럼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일 시리즈처럼 또 쌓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구백 이상을 보시면 된다. 제가 말씀드린 조건 다 아시죠? 스마트 할부 기준. 스마트 할부 안 쓰고 현금으로 사실 경우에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차이 차감이 된다. 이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오이공아 엠피케이지. 크, 요거 지금 난리가 났죠. 예, 구백만 원까지 할인을 갔다가 뭐 천만 원 할인 한해 만에 하다가 그냥 반토막이 났고, 제가 분명히 삼월 달에 구백만 원 할인 밑으로 뚝 떨어질 거고, 어, 차가 한두 달 안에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삼월 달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사월, 오월에 이제 반토막이 난 거고, 근데 지금 이번 달은 어떨까요? 이 클래스가 막 할인을 이제 막, 막 뽐뿌를 하고 있는데, 음, 여전히, 예, 반토막 수준이다는 거. 이거는 뭐 재고도 많이 쌓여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오백오십만 원 할인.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이거는 출시할 때 오백오십만 원, 출시한 다음 달부터 오백오십 할인을 했단 말이야. <laughs> 왜? 근데 작년 연말도 구백만 원 할인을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저희 또 저희 채널에 또 오 시리즈 또 비엠바 아닙니까 우리가? 예. 우리 비엠바야. 우리 비엠더블유 우리는 욕할 자격이 있죠. 예. 비엠더블유한테 서운하다고 할 자격이 있죠. 왜? 우린 비엠바니까, 비엠 채널이니까. <laughs> 보세요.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구매자와 판매자의 시각 차이가, 예, 시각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오백오십만 원 할인으로 우리는 판매를 할 거다. 예, 판매자는. 근데 지금 천백 명이나 투표를 했습니다. 어, 팔십 퍼센트, 열 명 중 여덟 명은 우리는 천만 원 할인을 해야 계약금을 쏘겠다. 구백만 원도 오 퍼센트야. 예, 팔백만 원. 곧 죽어도 벤츠가 이 등이야. <laughs> 천만 원 할인이면 곧 죽어도 벤츠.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난 천만 원 할인을 받거나 아니면 벤츠를 사겠다. 지금 할인이면 안 사겠다는 겁니다. 지금 할인이면. 이렇다니까. 이렇게 시각 차이가 오백오십에 우리는 팔 거야. 팔아야 돼. 음. 우리는 천만 원이면 안 사. 그러면 시장 상황은 어떻게 될까 이거는. 오백오십에 못 팔어. 죽어도 못 팔어. 이거. 재고가 안 털려. 계속 들어오잖아. 오 시리즈 지금 E클래스 하고. 절대 이거는 오백오십만 원에 오 시리즈라는 차를 국내에서 대한민국에서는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판매가 안 됩니다. 예. 천만 원 할인이거든. 우리의 시각. 그럼 이 중간쯤에서 절충이 될 겁니다. 예. 당장 천만 원, 뭐 다음 달에 유월 달에 그러면 천만 원 이렇게는 안 가겠지. 비엠더블유가 버티겠지. 어그, 얘네도 어금니 꽉 하겠지. 판매자도 마진이 있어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 요, 요 칠백에서 구백 사이에서, 음, 요 칠백, 예, 칠백도 안 산다는데 칠백에서 구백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할 것 같아요. 하다가 이렇게, 예, 이거는 이제 벤츠가 이 클래스가 이 이백이 들어와서 얼마나 선전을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 어쨌든 현실이었습니다. 상당히 많은, 예, <laughs> 눈높이 차이입니다. 이렇게 달라요. 이게 이제 시장에서 판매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어쨌든 우리 채널의, 음, 수요자분들은 우리 장난 아니야. 비엠더블유. 우리 비엠더블유 장난 아니게 사고 있어. 깜짝 놀랄 거야. 아까 봤지? 예. 우리 무시하면 안 돼. 비엠더블유. 와, 이거야 우리. 지금 플랫폼이야 지금. 옛날에 막, 예. 이랬던 거, 이랬던 거 보고, 예, 이랬던 거 찌-, 찌질하다고 이래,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보고 무시하면 안 돼. 우리 지금 거의 공룡 플랫폼이야. 예, 시각차 이랬다는 거 잘 참고하세요. 자, 그래서, 음, 오삼공 아이도 한번 볼게요. 오삼공 아이는 더 힘들어. 왜냐하면 이 삼백을 할인을 오, 오백오십만, 오백만 원 넘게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삼백하고 할인 금액이 똑같아. 실구매가 차이가 한 육백만 원 차이가 밖에 안 나. 보통 천만 원 차이 나거든. 벤츠랑 비엠이랑 같은 스펙에서. 근데 지금 오, 오, 육백만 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삼공 아이도 어금니 꽉, 오 시리즈 오이공 아이하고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삼백 사는 게 낫지 이거 살 바에. 자, 육이공 디. 야, 여기 포인트입니다. 요거는 별표 다섯 개를 쳐주셔야 됩니다. 별표 다섯 개 잘 보세요. 그 육 지티는 진짜로 단종을 한다고 지금 비엠더블유 코리아에서도 단종을 하겠다고 지금 작정을 하고 팔겠다고, 예, 할인을 할인 보따리를 풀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됐을까요? 팔천구백육십. 제가 요 육이, 육 지티 같은 경우는 육이공 디도 그렇고 육삼공 아이 같은 경우도 작년에 천구백만 원 할인을 했기 때문에 막 이제 천만 원 초반대 천이백, 천삼백이었잖아. 이때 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막 천만 원, 천이백, 천백, 천이백일 땐 절대 사지 마. 이건 천육백만 원 넘어가면 사면 돼. 천육백만 원 넘어가면 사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금 누차 몇 달 동안 내가 말씀드렸어. 어금니 꽉 하라고. 자, 어금니 꽉을 했어. 이제 풀어도 돼. 아, 여기에다가 평생 엔진오일이란 거를 이 혜택을 감안을 하면 엔진오일이 한 다섯 번 갈면 백, 돈 백만 원이거든. 그러면 다섯 번을 내가 가, 교, 교환을 한다 엔진오일을. 음, 그러면 천, 작년 천구백만 원 정도 수준이거든 혜택이. 이건 무조건 꼬해야지. 그리고 육이공 디 같은 경우는 육삼공 아이보다도 재고가 상당히 적습니다. 예, 이거는 진짜 단종, 언제 단종될지 모르니까. 예, 이거는 그냥 재고 있는 거 잡으면 돼요. 이거는 물리는 게 아니라 이거는 정말로 싸게 사는 거야. <laughs> 다 천이백, 뭐 천만 원 안 되게 할인받고 산 분들도 많아 예전에는. 근데 최근에 들어서 한 일, 이 년 안에는 한 천만 원대 팔, 구백, 예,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다가 작년에 폭발을 했다가 다시 줄었다가 지금 확 올라왔거든요. 이제 마지막 단종에 그냥 진짜 창고 정리 떨이. 예, 더 이상 안 만들고 있습니다. 얘네가 특히 디젤은 더 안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육이공 디 원하시면 잡아야 되고, 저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육 지티를 살 거면 나는 육이공 디를 삽니다. 연비 이십 넘게 나와 이거. <laughs> 연비 이십 무서워. 그리고 육삼공 아이나 육이공 디나 어, 진동은 조금 디젤이 셀 수가 있지만 그래도 조용해. 예, 엔진 소리는 거의 비슷해 이거. 이거 육이공 디 타면 깜짝 놀라. 기가 막힌 차야. 무조건 나 같으면 육이공 디를 산다는 거 말씀을 드려요. 그래도 난 곧 죽어도 가솔린이다. 그럼 육삼공 아이 있지. M 패키지 기준으로 말씀드릴게. 일억 오십만 원인데 그냥 무시해. 왜 천팔백만 원 할인이 있으니까. 여기에 엔진오일 혜택까지 하면 천구백 혜택 정도 됩니다. 작년에 그 최고점, 정고점 할인까지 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단종 예정이니까 무조건 사시면 되는데 여기서 뭐 천구백만 원이 가. 예, 할인이 추가돼서 그러면 엔진오일 얘네 뺀다. <laughs> 알지? 내가 말했지. 엔진오일 뺀다니까. 그래서 지금 천팔백만 원에 사셔도 됩니다. 이거는 어금니 풀어 이제 어금니 육 지티의 어금니 꽉 했던 형들은 다 어금니 풀고 바로 예, 계약금 쏘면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리고 엑스 원 이것도 막 구백, 천까지 갔었는데 음, 육천이백십, 음, 칠백오십, 음, 안 사면 되는 겁니다. 예. 거의 뭐 지엘비, 예, 지엘비랑 뭐 할인 그, 할인 금액이나 예, 실구매가가 큰 차이 오백만 원 이상 안 나기 때문에 엑스 원은 어금니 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엑스 쓰리 이공아이 이것도 많이 찾으시는데 칠천삼백사십에서 팔백만 원. 음. 뭐 이게 어, 일시적으로 천만 원 할인까지 갔었는데 팔백이거든요. 예, 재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구백 정도 선에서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중순이기 때문에 이게 구백 갈 수 있어요. 어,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은 중순이기 때문에. 예, 오월 십칠일 기준입니다. 예, 구백 가, 구백이 넘어가면 사셔도 된다. 왜냐 이거 막 오백만 원, 사백만 원 할인하던 거야. 예, 구백 받으면 잘 받은 거고 천만 원은 막 당장에 안 갈 것 같아요. 예, 구백, 구백 이상 예, 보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엑스 파이브 사공 아이 엠, 사공 아이 엠, 음. <coughs> 어, 죄송합니다. 일억 이천칠백칠십. 많이 줄었죠. 막 천삼백, 천사백 가다가 예, 오, 엑스 파이브 많이 줄었어. 재밌는 거 내가 보여줄까? <laughs> 엑스 파이브하고 예, 경쟁 차종이 지엘이잖아. 근데 실구매가가 지엘이하고 엑스 파이브가 천만 원 이상 났었단 말이야. 예, 천만 원 실구매가가 예, 판매가를 빼고 그냥 실구매가가 예, 천만 원 이상 차이 났다면 거의 지엘이를 살려면 할인 받아도 한 천삼백, 일억 삼천에 샀어야 돼. 근데 이제 어떻게 된 상황이 뭐냐면 <laughs> 지금 봐봐. 예. 어휴, 죄송합니다. 예, 봐봐, 봐봐. 예. 지엘이가 지금 음, 천사백만 원 이번 달에 할인한단 말이야. 이거 아직 안 샀어? <laughs> 지엘이? 천사백 이거 예. 천사백만 원 일억 이천이란 말이야. 일억 이천인데 예. 일억 이천인데 오씨, 잠깐만. 일억 이천이야.
방금 봐봐. 엑스 파이브. 예, 일억 천팔백이야. <laughs> 구매 금액이 똑같아 거의. 어? 예, 일억 천팔백. 예. 하, 똑같아졌어. 어떻게 이거. 예. 어떡하지? 예, 똑같아졌는데. 음. 구매 금액이 똑같아졌어. <laughs> 예, 똑같아졌습니다. 구매 금액 거의, 예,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솔직히 벤츠랑 비엠더블유랑 동급에서 가격이 실구매가가 똑같다면 다 벤츠 사지 않을까? 왜? 감가가 적으니까. 예. 감가가 적잖아요. 무조건 같은 뭐 차급을 놔둬도 이크리 오 시리즈보다 감가가 적고 엑스 파이브보다 지엘이가 감가가 적으니까. 예. 이 정도 차이 나면 무조건 이거 지엘이를 사야 돼. 그래서 내가 엑스 파이브 사지 말랐네. 엑스 파이브는 저거, 적어도 천사백만 원 할인해야지. <laughs> 해야지 사지 않을까. 예, 그렇게 합니다. 엑스 식스 한번 볼까요? 엑스 식스는 천백만 원. 아, 애매해. 애매합니다. 어, 천이백. 음. 아니야, 천사백. <laughs> 어쨌든, 예. 아, 애매합니다. 자, 아이엑스 쓰리 엠 전기차인데 요거는 항상 제가, 어, 추천해드린 차종이었죠. 가격 대비해서 할인도 항상 천만 원 내외였는데, 음, 좀 많이 갈 때는 한 천사백까지 갔었는데 전고점의 할인입니다. 요런 것들은 바로 꼬 하시면 됩니다. 전고점의 할인입니다. 천사백만 원 할인에 요거 보조금도 나오면 이거 육천만 원대 보조금 까면 육천 중반이 되는데 그러면 아이오닉보다 낫지 않을까요? 아, 이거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천사백. 이거 전기차 이번 달에 많이 안 팔, 안 팔렸대 얘네. <laughs> 전기차, 전기차 대수 부족하대. 빨리빨리 사. 전기차 대수 채우기 전에 빨리 이거 전기차 대수 채우기 위해서. 왜냐하면 얘네가 이제 오 시리즈랑 뭐 아이 파이브랑 이런 거 할인 다 묶었잖아. 근데 이건 전기차 대수 이거 채우려면 이거밖에 없어. 빨리빨리 보조금도 나오고 이거 밀어 넣어야 돼. 밀어 넣어야 돼. 빨리빨리 줍줍하세요. 음, 이거 전고점 맞습니다. 엑스 쓰리 추천 차종 이번 달. 그리고 엑스 쓰리 엠 사십 아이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할인이 천오백오십. 지금 엑스 쓰리 이십 아이 쪽은 그렇고 조금 나는, 어, 이십 아이 출력이 좀 딸린다 하시는 분들 큐 파이브 살 수는 없잖아 그렇다고. <laughs> 그치? 예, 요거 엑스 쓰리 엠 사십 아이 사시면 좋습니다. 사십 아이 엔진은 뭐 실키 식스 너무 좋아하는, 예, 엔진이죠. 제가 천오백오십만 원 할인에 팔천삼백사십이다. 예. 지엘씨 가격인데 거의. 예. 지엘씨 삼백 사기통, 사기통 딸딸이 가격인데 <laughs> 지엘씨 가격이면 이게 낫지 않을까요? 이십 아이는 할인이 지금 적으니까 엑스 쓰리 원하시면 이쪽으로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음. 그리고 아, 이번 달 이거 예전에 엠 투는 뭐 카페인가 어디 카페에서 막 뭐 좀 오해의 소지가 있었죠. 어, 천만 원 할인을 한다. <laughs> 예, 그래서 막 줄 서서 사겠다. 네, 천만 원 할인이 아니었죠. 천만 원 아니면 뭐 그때 막 딜러들도 나도 사겠다 막 이래서 구라치지 마라, 허위치지 마라. 그래서 좀 한번 이슈가 있었죠, 엠 투는. 근데 <laughs> 이게 뭐 천만 원 할인도 뭐, 어, 어, 카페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그런 할인이 어디 있냐고. 동호회에서 막 줄 서서 막 삼십 대 사겠다 그랬었는데 이렇다, 이렇게 된다니. 시장 상황이 이렇게 바뀌어요. 천만 원 할인도 막 미쳤다, 미친 할인이다, 말도 안 된다 그러는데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을 합니다. 이거는 엠투나 이제 고성능 차들은 보니까 딜러사별로 할인이 금액이 막 오백만 원, 천만 원 차이가 나거든요. 이게 좀 고성능 차들은 매니아층이기 때문에 한번 요거 재고가 쌓이기 시작하면 못 털어. 그래서 그때그때 이렇게 M 시리즈 이런 것들은 음, 스팟성으로 할인을 좀 크게 가는 딜러사들이 있어요. 딜러사마다 그래요. 예. 엠투 천이백오십. 이거 진짜 내가 사고 싶다. 이거 형들 안 사면 내가 살 거다. 한 대 남았나? 블루인가 뭔가? 블루인가 화이트인가? 어쨌든 예. 하, 이거는 너무 좋지 않나? 칠천칠백에. 칠천칠백에 M 엔진, 엠쓰리랑 똑같은 엔진이잖아. 칠천칠백에 이런 고성능 차 못 살 텐데. 어, 너무 좋습니다. 이건, 이건 너무, 예, 매니아 분들한테는, 엠투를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여기서 뭐 재구매 이런 거 하면 <gasps> 천오백도 나오겠는데요. <laughs> 자, 그래서 이번 달에 추천해드리는, 음, 차종은 육 지티 이제 단종 신호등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이제 줍줍 시작이에요. 줍줍 시작. 그리고 엑스 쓰리, 엑스 포는 엠 사십아이 쪽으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이십아이가 할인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리고 아이엑스 쓰리 엠은 음, 월 그냥 이 차를 저는, 예, 전기차들이 다 비싸잖아요. 국산차도. 차량 가격도 괜찮게 나왔고 할인이 세고 보조금까지 나오니까 실구매가가 너무나도 좋다. 그리고 비엠더블유에서 전기차 충전카드 뭐 어디나 다 주나요? 비엠더블유는 뭐 어떤 걸 사도 미니도 주던데 전기차 충전카드 활용하시면 유지비가 거의 <laughs> 한 달에 몇백 원밖에 안 든다. 예. 그리고 엠투는 뭐 천이백오십 할인이면 무조건, 음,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아시죠 이제? 음, 뭐 다른 차 정도를 볼 필요도 없어. 내가 아, 아, 말했잖아. 그냥 나 믿고 가면 된다고. 예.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 다른 차도 뭐. 그리고 허위 과장에 우리는 이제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 하, 인정을 받은, 음, 유통 플랫폼입니다. 인정을 받은 유통 플랫폼입니다. 예. 봤잖아. 재밌는 거. 예. 차 유튜버입니다. 직장인이자 <laughs> 한번 검색해 보세요. 예, 차파구리가 가장 저렴합니다. 뽐뿌에 올라올 정도면 진짜 <laughs> 진짜 싸긴 싼가 보다 여기가. <laughs> 뽐뿌에 올라올 정도면, 예, 요거는 인정받은 채널. 우리는 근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방구석에서 시작했고 지금도 방구석이지만, 음, 다 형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를 믿어주신 형님들 덕분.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 저희는 멤버십 이렇게 가입을 막 유도하고 이거 리딩방 이런 건 아닙니다. 뭐 차 사고 강요하지 않아요. 예, 들어와 계신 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냥 차를 당장 내가 필요하다, 한두 달 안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멤버십 가입하시고 한 달에 얼마인가요? 사천 원인가요? 오천 원인가요? 가입하시고, 어, 단톡방에 들어와 계시거나 요 전용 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좀 더 빠르게 처리해드리고, 유튜브가 지금, 어, 업로드가 오월 십칠일 밤에 될 텐데 요 중순에서 요즘 말씀드렸잖아요. 중순에서 중순부터 매일매일 조건이 바뀌어. <laughs> 매일매일 조건이 바뀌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영상이나 뭐 유튜브를 예, 예, 업로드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실시간 이런 정보들은 요 멤버십 가입하시면 음, 단톡방에 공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노출을 못하는 좀 예민한 가격적인 부분도 예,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차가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음, 가입을 하시고 들어와 계시면 되고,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당장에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 영상만 꾸준히 시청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예, 저점 잡을 수 있어. 물리지 않고, 예, 물리지 않고 <laughs> 예, 저점 잡을 수 있으니까 안 살 건데 단톡방 들어와서 자꾸 감시하지 마. 그리고 막 카톡으로 계속 저 차파구리님 내년에 살 건데 이런 거 하지 마. 나 너무 곤란해. 내년은 나도 몰라 어떻게 될. 내년엔 내가 여기 없을 수도 있잖아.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파구리 오월 BMW 최저가 감사합니다.